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칠일 기도응답 메시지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칠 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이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기도 가운데 저는 제가 어떤 한 여인과 결혼을 목적으로 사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내게 자꾸만 거짓말을 하고 불순종하는 모습들이 보여 이 여인과 결혼하면 평생 불행할 것이라 여겨 그녀에게 이별을 통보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녀와 이별을 한 후에 내가 다시 다른 여인을 만났는데 그 여인은 순수하고 거짓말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이며 그 어떤 일에도 순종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녀와 결혼하면 내가 평생 행복하리라 하고 그녀와 결혼하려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녀와 결혼한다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처음 사귐이 있었던 여인이 내가 결혼한다는 소식을 듣고 나를 찾아왔는데 나에게 사정하며 정말 잘해볼 테니 다시 자신에게 기회를 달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녀에게 이르기를 이제는 기회를 잃어버렸다. 내가 더 이상 당신에게 미련이 없으니 포기하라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나를 붙잡고 애원하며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녀에게 이르기를 야구 구단의 한 선수가 그 팀에서 훈련을 게을리하여 늘 경기에서 병살타를 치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가 여러 번 기회를 주었음에도 안타를 치지 못하고 타석에 서기만 하면 병살타를 친다면 그 선수는 더 이상 그 구단에 있지 못하고 방출되듯이 당신에게 수없이 기회를 주었지만 당신 또한 내게 수없이 거짓을 행하고 불순종한 모습을 내게 보여 이제는 기회를 모두 잃어버렸다 하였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수없이 기회를 주셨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 휴거 신부로 준비케 하셨음에도 그 뜻을 가벼이 여기고 불순종하고 떠나버렸기에 어떤 이들은 버림을 받을 것이며 다시 기회를 달라 애원을 해도 얻지 못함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당신이 이 마지막 때에 절호의 기회를 얻었음에도 잃어버리고 또 여러 번 기회가 있었음에도 마치 타석에 서기만 하면 병살타를 치는 선수와 같아 휴거에 있어 방출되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유명 연예인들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떤 연예인들을 보니 그들은 톱스타가 되었고 유명한 사람이 되었음에도 스스로 조심하지 않아 범죄에 연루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함에 대중 앞에 나와 사죄하고 자숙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기회를 얻어 방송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는데, 그런데 얼마 뒤 또 다시 똑같은 범죄에 또 연루되어 그들은 방송국에서 영원히 퇴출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딜 가든지 사람들이 그를 알아보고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았고, 그들은 방송에서 퇴출만 당한 것뿐 아니라 사람들 시선 앞에서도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이 마지막 때에 휴거 신부로 준비되어 천국에 이르러 많은 상급과 면류관을 받고 큰 축복을 누릴 수 있었음에도 스스로 불순종하여 휴거 신부에서 퇴출당하듯 버림받을 자들도 있으며 큰 기회를 얻었음에도 잃어버려 부끄러움을 당할 자들도 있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당신이 미련하여 이 마지막 때에 휴거 소식을 듣고 온전한 휴거 신부로 준비할 수 있었음에도 그 귀한 기회를 잃어버리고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어떤 범죄자 하나를 보았고 그는 늘 도망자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범죄자를 쫓던 형사 하나가 그 범죄자의 위치를 알아내고 붙잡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수갑을 채워 경찰서로 연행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 범죄자가 기회를 노리다가 이 형사의 얼굴을 가격하고 때려눕히고는 도망을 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그 형사가 그 도망치는 범죄자에게 이르기를 마지막 기회다. 네가 또 도망치면 그 죄는 더 이상 용서받지 못한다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범죄자는 그러든지 말든지 상관하지 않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냅다 도망을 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함에 형사는 그 범죄자를 다시 쫓으며 이번에 다시 잡히면 가중처벌로 결코 용서하지 않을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계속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많은 이들이 휴거 소식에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고 형사 앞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함 받듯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죄를 발견하고 회개하고 온전한 휴거 신부로 준비할 수 있었음에도 형사의 얼굴을 가격하고 도망친 이 범죄자와 같이 기회가 있었음에도 도망친 자들이 있음을 알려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참으로 안타까운 분들이 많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뜻이 이 마지막 때에 당신에게 전해졌는데 하나님께 붙잡히지 않고 도망친 이 범죄자처럼 도망쳐버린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나는 당신이 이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을 붙잡고 기회를 주셨음에도 가중처벌 받을 것을 알면서도 도망친 범죄자처럼 스스로 하나님 뜻에서 도망치듯 벗어나 불순종함으로써 휴거에 있어 가중처벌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일 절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을 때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이 마지막 때에 이처럼 매일 놀라운 뜻을 주시고 매일매일 기회를 주셨음에도 그 기회를 놓치고 도망친 범죄자와 같이 하나님 뜻에서 도망치고 준비하지 않는 자들은 나중에 불순종한 그 죄로 가중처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리고 당신이 주께 다시 기회를 달라 하여도 그때에는 더 이상 기회가 없을 것이며 불법을 행한 자로 여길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기회가 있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온전히 하나님 부르심에 나와 휴거 신부로 준비하시고 자신의 죄를 발견하고 회개하며 거룩함과 성결함으로 준비되시길 바랍니다. 이처럼 매일 놀라운 뜻을 주시고 오늘은 마지막 기회를 놓치는 자들이 있음을 알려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마지막 때에 마지막 기회들이 우리에게 있음을 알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기회에 순종할 수 있게 하시며 하나님 부르심에 나와 자신의 죄를 발견하고 회개하며 거룩하고 성결한 신부로 준비되게 하옵소서. 스스로 미련하여 기회를 잃어버리고 가중처벌당하듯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의 죄만 쌓지 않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불순종한 이스라엘 민족과 같이 우리 또한 불순종의 길로 걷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사 죽기까지 사랑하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